Il vous manque encore quelques éléments. Je vais vous donner maintenant mes meilleurs conseils avec, par exemple, moi j'avais un objectif. Si je voyais que parfois j'avais fait plus trois R, plus un, cinq R, plus dix R dans la journée,
자, 여기 영화배우 느낌이 물씬 나는 이 남자는 사실 프랑스 출신의 천재 트레이더입니다. 이건 좀 불공평하다는 생각이 드는 비주얼인데요. 이렇게 생긴 트레이더는 처음 봤다고요? 실제로 처음 마주친 여자들은 길 가다가도 멈춰서서 쳐다본다고 합니다. 그의 학창시절 별명이 프랑스의 제임스 딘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런 화려한 외모에 가려진 이 남자는 프랑스의 같은 나이대의 트레이더들 중에서도 단연 최고라고 불리면서 실제로 오백 유로 하나로 단돈 칠십사만 원을 가지고 삼 개월 만에 팔십칠만 이천 유로 하나로 십삼억으로 불려내는 모습을 생중계로 보여주면서 프랑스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거의 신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도대체 어떤 방법을 사용했길래 이런 엄청난 퍼포먼스가 가능했는지 여러분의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시죠. 이 매매 지표로 저 또한 일주일간 backtest를 진행해 본 결과 승률은 구십구 점 구팔 퍼센트, 수익률은 천육백구십팔 퍼센트, 엄청난 정확도와 승률을 자랑하는 매매 전략이었습니다. 이 전략을 만든 남자의 이름은 프랑스 출신의 천재 트레이더인 알렉스 멘데스인데요. 오늘 이 남자의 매매 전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육백 초만 집중해주세요. 코인 수사. 리플을 오래 들고 있는 사람이라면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필요한 건 희망이 아니라 정확한 행동의 기준입니다. 언제 살까, 언제 팔까 이런 고민은 누구나 하지만 정해진 규칙이 없이 움직이는 순간에 계좌는 반드시 흔들리게 됩니다. 특히 오늘처럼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나스닥에 상장이 되는 큰 이벤트가 터질 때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기대감과 불안감을 동시에 느낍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것은 뉴스가 아니라 타이밍이 결과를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티에프 시대의 리플 보유자가 반드시 알아야 하는 매매 원칙을 중심으로 천재 트레이더들이 공통적으로 인정한 알에스아이 활용법을 행동 지침에 맞춰서 설명하려고 합니다. 대부분의 개미들은 아직도 알에스아이를 단순한 숫자 게임으로 봅니다. 칠십이면 매도, 삼십이면 매수. 그러나 이 방식은 현재 엑스알피 시장에서는 더 이상 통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엑스알피는 기관의 자금 플러스 이티에프의 구조, 글로벌 뉴스의 흐름이 동시에 움직이는 시장입니다. 단순한 숫자의 매매는 이 복합적인 흐름을 절대 반영하지 못합니다. 진짜 고수들은 알에스아이를 심리의 끝을 포착하는 도구로 씁니다. 알에스아이 삼십 아래는 공포의 극점, 알에스아이 칠십이는 탐욕의 극점입니다. 숫자가 아니라 극단적인 감정의 위치를 읽는 것이죠. 그리고 그 감정의 끝의 지점이 우리가 가장 안전하게 매수 매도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즉, 감정적으로 움직이는 다수와는 달리 우리는 규칙으로 움직이는 쪽이 되어야 합니다. 많은 투자자들은 이티에프 상장 당일에 즉시 폭등할 것이라고 기대하지만 현실은 대부분 그렇지 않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사실은 하나, 방향성은 이미 완전히 바뀌었다는 점입니다. 이티에프 발행사들은 상장 직후에 일정 기간 내에서 실제로 엑스알피를 매수해야 합니다. 지금 시장은 급등 전에 물량 흡수 구간에 들어섰다고 보는 것이 정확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변곡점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정답은 예측이 아니라 확인 후 반응입니다. 그리고 이를 판단하는 가장 강력한 기준이 바로 알에스아이 플러스 볼린저 밴드의 조합입니다. 첫 번째 핵심의 기준은 알에스아이 삼십 이하. 이 구간은 개미들이 지쳐서 던지는 자리이자 고수들이 조용히 매수하는 초입의 자리입니다. 이티에프의 종목들이 장기적인 상승을 시작했던 지점도 바로 여기입니다. 두 번째 기준은 볼린저 밴드의 하단 이탈입니다. 아는 시장이 균형을 잃고서 과도한 매도가 발생한 신호로 반등 가능성이 높아지는 시점입니다. 이 두 가지 조건이 동시에 나타나는 날은 리플의 보유자에게 가장 좋은 매수의 구간입니다. 과거 이티에프 종목들의 통계상의 최고 승률을 기록한 진입 지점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첫 양봉만 뜨더라도 급하게 매수 버튼을 누릅니다. 이것이 계좌가 흔들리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천재들은 절대 이렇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반드시 쌍바닥 확인을 기다립니다. 두 번째 바닥이 등장한다는 것은 시장이 여기 아래로는 내려가기 싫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양봉의 종가가 가장 안전한 진입 시점이 됩니다. 이 지점은 통계적으로 승률이 가장 높고 손실 위험이 가장 낮습니다. 손절 볼린저 하단 아래 익절 목표는 손익비의 일 대 이. 이것이 천재 트레이더들이 말하는 지지 않는 구조이며 이티에프 시장 변동장을 버티는 가장 단단한 프레임입니다. 반대로 매도에서는 알에스아이 칠십일을 기준으로 합니다. 이티에프의 호재가 아무리 쏟아지더라도 알에스아이가 칠십을 넘고서 상단 밴드 돌파 후에 음봉이 나오면 과열의 정점입니다. 이 자리는 추격 매수한 사람들은 손실을 보지만 규칙 기반의 투자자는 가장 안전하게 수익을 수확하는 자리가 됩니다. 오늘 엑스알피 이티에프 거래량은 솔라나 이티에프 기록을 단숨에 넘어섰습니다. 하지만 이 이티에프를 발행한 회사는 업계에서 가장 작은 회사에 속합니다. 즉, 아직 본격적인 자금은 들어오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진짜 자금은 프랭클린 템플턴, 그레이스케일, 프로셰어즈 같은 대형 플레이어들이 움직일 때 들어옵니다. 오늘 거래량은 말 그대로 몸풀기 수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플의 보유자의 전략은 더욱 명확해야 합니다. 조정 구간에서는 침착한 매수, 과열 구간에서는 분할 익절, 이 두 가지만 지키더라도 이티에프 장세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알에스아이 삼십 근처에서의 냉정한 매수, 알에스아이 칠십 위에서의 규칙적인 매도, 이티에프 시대의 변동성을 이기는 투자자는 결국 이 두 가지 원칙을 외웠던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지금 리플의 역사상 처음으로 이티에프와 규제의 명확화와 기관 자금이라는 완전히 새로운 환경 속에서 서 있습니다. 이 구조는 단순한 상승장이 아니라 재평가장의 초입이겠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무작정 존버하거나 남들보다 빨리 사는 것이 아닙니다. 정확한 타이밍을 알고서 움직이는 사람만이 마지막에 웃습니다. 지금은 준비된 사람만이 기회를 가져가는 시장입니다. 지금까지 설명해드렸던 알에스아이 매매에 관한 지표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 아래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해 주세요. 고정 댓글에 해당 링크를 클릭을 해서 문자로 보내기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지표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꼭 해당 링크에 남겨주세요. 미국 월스트리트보다 빠르게 열 배 이상의 기회를 잡고 싶다면 십억 투자자들의 비법서가 꼭 필요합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전자책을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링크로 입장을 하셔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수년간의 데이터를 모아 모아서 만든 자료들이 꾹꾹 눌러져 담겨져 있습니다. 화면 하단에 더보기 고정 댓글도 확인해 주시고 피씨나 모바일에 맞춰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리플 정보 혹은 코인 순삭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블록체인 시장에는 또 다른 가문의 비즈니스가 있습니다. 그 유명한 트럼프 가문의 코인들처럼 최근 일론 머스크 일가에서도 거대한 프로젝트를 준비 중입니다. 머스크 일가에서는 스페이스X, 테슬라, 뉴럴링크, 그리고 이제는 블록체인 사업까지 진행 중이죠. 이건 단순한 사업의 확장이 아닙니다. 머스크 가문이 에이아이와 블록체인의 융합이라는 새로운 산업을 통째로 가져가려는 움직임이 포착이 됐습니다. 최근 머스크의 동생인 킴벌 머스크가 참여 중인 지속가능한 금융의 프로젝트가 실제로는 머스크 가문의 기반의 디지털 자산의 네트워크 구축 실험이었다는 게 확인이 되었습니다. 즉, 형이 만든 에이아이 인프라 위에 동생이 만든 블록체인의 금융을 얹는 것입니다. 이 구조가 완성이 되면 머스크의 트위터에서 곧바로 거래 결제가 가능한 실물 결제형 코인 생태계가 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시장에서는 이미 그 중심이 될 머스크 패밀리 코인 후보가 여러 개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결제형 코인, 위성 데이터 기반의 코인, 그리고 테슬라 에너지 거래형 코인까지 이 중 하나만 공식 지원을 받게 된다면 트럼프 일가의 코인의 급등처럼 머스크 일가의 이름 하나만으로도 전 세계 유동성이 폭발할 겁니다.
기사가 나오고 나서 움직이면 이미 늦습니다. 지금 이 타이밍, 시장이 조용할 때 선점한 사람들이 이천이십오 년에 머스크 졸업 코인을 손에 쥐게 될 것입니다. 저도 오늘 영상 마지막에서 이 프로젝트와 관련된 구체적인 코인의 이름과 그리고 현재 기관 자금이 들어오고 있는 초기 단계의 데이터까지 함께 정리해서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만 받아볼 수 있는 기회를 열어드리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공일공 오칠사칠 사육칠팔 문자로 머스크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해당 프로젝트의 명과 목표가, 진입 구간을 메시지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건 단순한 투자 테마가 아닙니다. 세상이 움직이는 방향, 그 한복판에 있는 겁니다. 에이아이, 위성 블록체인, 그리고 머스크, 이 네 가지가 하나로 묶이는 순간 그건 단순한 상승이 아니라 새로운 시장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그리고 머스크라고 문자로 꼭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이 프로젝트의 백서의 일부를 분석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